참소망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2024년 8월 19일 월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찬송가 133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이 창조되니 그는 알파와 오메가 처음이요 끝이시라. 지난 날과 장래일을 모두 주관하시네. 영원토록 영원토록.
온 하늘이 찬양하며 천사들도 찬양하네. 만국 백성 경배하네. 우리의 왕 하나님께 모든 입술 열어 찬양 목소리를 합하여 영원토록 영원토록. 성부 성자 성령 주님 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 찬미 노래하며 끊임없이 찬양하리. 존귀 영광 주의 권세 영원하신 승리를 영원토록 영원토록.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51장 11절에서 19절입니다. 예레미야 51장 11절에서 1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고 튼튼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심이로다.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메뚜기같이 네게 가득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향하여 환성을 높이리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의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이니 징벌하시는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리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기도에 동참하는 우리 모든 참소망의 식구들과 또 하나님의 백성들 위해 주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새로운 한 주간 또 시작되는 이 월요일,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 51장 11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계속해서 바벨론의 멸망, 그리고 그 멸망을 주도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그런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 통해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셨다, 이렇게 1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멸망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실 때에 그 원인이 무엇이냐라고 했으면 하나님께서 보복하시는 것이다.
그 보복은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다. 분명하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결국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초토화시키고 또 성전을 황폐화시킨 다음에 그의 모든 기명들을 가지고 갔던, 그래서 하나님을 능멸했던 어떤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이 바벨론이 멸망할 것인데, 더 구체적으로 이 말씀 속에서 보면 메대라고 하는 나라가 나옵니다. 이 메대는 결국 페르시아와 함께하는 그런 메대 페르시아 이 제국을 말하는 것인데, 결국 그 주민들이 메대에 의해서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한 그 나라를 지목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걸 보면 이 하나님의 역사가 얼마나 정확하게 이루어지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그 날이 굉장히 빠르게 그들의 멸망이 이루어졌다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바벨론의 사람들의 어떤 특징은 뭐냐면 13절 보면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네 재물의 한계 곧 네 끝이 왔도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결국 이들은 교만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교만 중에 하나가 재물이 많은 거였죠. 그 재물이 많은 것으로 인해 자기들의 안전을 그 재물에 의지하고 그 재물을 가지고 자랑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결국 그게 한계가 왔다. 내 끝이 왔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분명한 어떤 심판이 바벨론에게 이루어질 것임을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나서 이제 15절에서부터는 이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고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명철로 하늘을 펴셨고 그가 목소리를 내시니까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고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되고 비를 위하여 번개가 치고 그의 곳간에서 바람이 난다. 결국 창조주 하나님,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 그 창조주 하나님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결국 그 모든 세계의 주권이 하나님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세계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라고 한다면 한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시다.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창조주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결코 우연히 일어나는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고, 그 안에서 우리는 분명 하나님의 뜻을 찾는 사람들이 되어야 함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요즘 자연의 어떤 재해들, 또 지난 토요일 날도 이 토론토에 갑작스럽게 또 비가 많이 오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결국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렇게 될 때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고 겸손하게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라고 다시 한번 굳게 새겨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동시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결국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다. 헛된 것이다. 조롱거리다. 징벌하실 때 멸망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결국 바벨론의 이 신들에 대해서 확실한 그 심판이 동시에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나라를 심판하시면서 우상에 대한 심판까지 확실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19절에 마치 하나의 선언처럼 우리에게 들려지는 말씀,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아멘. 정말 이 말씀 그대로 우리의 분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상과 같지 않으시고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고 또 우리의 그의 소유인, 우리가 그의 소유인 지파가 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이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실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이 하루를 살기를 원하고요. 우리 삶에 있어서 유혹과 시험에 빠지지 않고 그것을 다 이겨낼 수 있는 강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창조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세계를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분이시기에 모든 열방의 주권도 하나님에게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니 우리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 앞에 순종하게 하시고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가진 재물 때문에 그 재물을 가지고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또 하나님을 떠난 어리석은 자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겸손히 하나님 앞에 행하는 주의 사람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오늘 하루도 이 악과 시험에서 건져내시고 우리가 그 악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창조의 아버지 그 섭리 보이사 택하신 세대 일으키어 이 땅을 고치소서. 주의 크신 능력 만물이 사모하니 성령의 기름 부어주사 이 시간 임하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열방의 통치자 세상이 보리라. 신실한 주의 약속으로 교회는 승리하리. 우릴 돌아보사 강건케 하소서. 연약함 모두 벗어지고 승리케 하옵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의 영광 이곳에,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 향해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얼굴 구할 때, 우리 예배의 장소 가운데 우리 이제 함께 선포하며 찬양합시다. 임하옵시며 이루어지다. 하나님 아들 영광 보이소서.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향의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아멘. 주 영광 여기 임하사 열방향의 그 빛 비추소서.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향기 머무소서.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주님의 강 넘치고 주님 하시네. 주님의 성령이 온 세계 위에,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주님의 강 넘치고 주님 하시네. 주님의 성령이 온 세계 위에 열방을 만지고, 열방을 만지고 그 사랑 중에 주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네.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온 세계 위에 주님의 성령이 운행하시네. 주님의 깃발 들고 주 찬양하네. 주님의 성령이 온 세계 위에 이 땅의 모든 분열은 그치고 하나 될 수 있게, 하나 될 수 있게 주님의 성령이 운행하시네. 다시 한번 기도하는 마음으로 분열은 그치고 하나 될 수 있게 주님의 성령이 운행하시네. 아멘.